안녕하세요. 어, 많은 분들이 프로들이 야드지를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. 오늘 프로들이 어떻게 야드지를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십시오. 일단 티박스에 딱 올랐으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거리가 있거든요. 일단 원하는 거리에 남기려고 채 선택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치기 전에 어, 이런 거리 측정기로 자기가 떨어질 거리를 측정한 다음에 페어웨이를 유지할 수 있게끔 칠 수 있는 클럽을 선택하게 하고 있습니다. 프로들이 페어웨이에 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은 공 떨어진 지점 내에서 항상 거리 측정을 확실하게 해놓는 편이에요. 거의 대부분 프로들은 그 자리 위치에 많이 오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만 거리를 많이 측정해 놓는다고 보시면 돼요. 만약에 미스가 날 확률이 있어요. 그럴 때는 좀 대처로 좀 더 뒤에 있는 데를 뭐 스크린 쿨러나 그런 데서 한 번씩 더 찍어 놓고요. 그린에 올라오면 제일 먼저 측정하는 게요, 라이보다는 마운드의 중간중간에 폭이 있거든요. 항상 그 폭의 거리를 항상 제일 먼저 재요. 핀이 좀 어려운 자리로 가면 언덕 언덕 사이에 있을 때도 많기 때문에 그 폭이 메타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지 항상 체크를 하거든요. 항상 그거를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나중에는 전체적인 라이를 다 체크를 해놓고, 중간중간에 조금 헷갈리는 라이가 있어요. 그런 라이는 공을 굴려보면서 이게 어디로 타는지 일로 흐르는지 그거를 다 여기 야드지에 다 체크해 놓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프로들이 야드지 만드는 거를 보셨을 텐데요. 저희는 이렇게 꼼꼼하게 잘 정리하고 있고요. 아마추어 분들도 야드지 만드는 연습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